오늘 소개해드릴 랜드마크는 영국 런던 템스강 북부에 위치한 런던탑입니다. 정식 명칭은 여왕 폐하의 궁전이자 요새인 런던탑이라고 합니다. 탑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큰 규모를 자랑하는 성채로 만들어진 목적은 외적의 침입을 막아 런던을 방어하기 위함이었고, 또 십일 세기 정복자라 불리던 윌리엄 일 세가 잉글랜드 전역에서 진행했던 축성사업의 일부이기도 했습니다. 런던탑은 노만 왕조의 첫 번째 왕궁이었으며 런던탑의 중심 건물인 화이트타워는 본래 윌리엄 왕이 자기 궁전으로 지은 것이며 그 이후 국왕이 런던에서 머무르는 궁전이 웨스트민스터, 그 뒤에는 화이트홀 등으로 옮겨갔지만 런던탑은 왕권의 상징이었으며 왕들도 웨스트민스터에서 대관식을 치른 뒤에는 반드시 상징적으로 런던타워에 입성하는 예식을 치렀습니다. 처음부터 런던타워가 이렇게 성벽으로 둘러싸인 커다란 성채의 모습을 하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최초로 완성되었을 때에는 윌리엄 왕이 건설한 화이트타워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뒤 십이 세기와 십삼 세기를 거치면서 리처드 일 세와 헨리 삼 세, 에드워드 일 세에 의해 증축되며 십삼 세기 후반 무렵 오늘날과 같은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런던탑은 궁전인 동시에 감옥이기도 했고 소수의 사례이지만 죄수를 처형하는 장소로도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지체 높은 귀족들이 감옥으로 사용되었으며 왕비 출신인 앤 불린, 캐서린 하워드, 레이디 제인 그레이 등 이름 높은 인물들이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으며 이 같은 상황으로 런던타워는 더 이상 왕궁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기 어렵게 됩니다. 런던탑은 여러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그중 몇 가지만 소개하자면 우선 런던탑의 중앙에 위치한 화이트탑은 높이가 이십팔 미터이며 십이 세기 윌리엄 삼 세가 건물을 흰색으로 칠하면서 화이트타워라는 명칭을 갖게 되었습니다. 십삼 세기부터 영국 왕실의 왕관과 보물들을 보관하는 수장고가 되었고 십오 세기부터는 무기고로 이용되었으며 십칠 세기에는 무기고의 기능을 더 확장하게 됩니다. 그 때문에 현재 화이트타워 안에는 왕립 무기고 박물관이 있습니다. 다음은 워털로 블록이라는 건물입니다. 이곳에는 크라운 주얼이라는 왕관 보석을 전시하는 곳이 있어 대관식에 사용되었던 왕관을 실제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세계 최대 다이아몬드라는 아프리카의 별도 전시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장소이지만 아쉽게도 내부에서는 사진 촬영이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타워 그린입니다. 현재 탑은 없어졌으며 건물이 있던 위치를 알려주는 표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런던탑 내에서의 처형은 극히 드문 일이었으며 타워 그린에서의 참수는 일곱 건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일곱 명의 처형인 중 다섯 명이 여성이며 그중 세 명은 왕비 출신의 여성들이었습니다. 다음은 블러드 타워입니다. 이름에서도 느낄 수 있듯이 감옥과 처형의 장소로 쓰였던 곳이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죽었기에 이러한 이름이 붙은 듯 합니다. 에드워드 사 세의 아들인 에드워드 오 세와 그 동생인 요크 공작 리처드가 어린 나이에 갇혀있다가 죽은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차례에 걸친 세계대전 중에 런던탑은 다시 감옥으로 사용되었고 열두 명의 간첩이 런던탑에서 처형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 런던탑 역시 독일의 영국 대공습으로 인해 피해를 입게 되는데 전쟁 이후에 여러 차례의 보수를 거쳐 복원된 런던탑은 다시금 대중들에게 개방됩니다. 현재 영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관광명소 중 하나가 되었으며 천구백팔십팔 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도 선정됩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런던탑의 까마귀들이 모두 사라지면 왕국이 무너진다고 하는 속설이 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런던탑에서는 적어도 여섯 마리의 까마귀가 항상 있다고 합니다. 이 까마귀들은 비피터라고 불리는 런던탑의 경비대인 요맨 워더스 중 한 사람이 보살핀다고 하며 요맨 워더스 경비대는 현재도 매일 숨은 의례를 펼치고 런던탑 주위의 경비를 맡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국의 유서 깊은 건축물인 런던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랜드마크를 찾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